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썰입니다. 오늘 아침 아주 기분 좋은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한국사회여론연구소가 티비에스 의뢰로 지난 이십오일과 이십육일 전국의 만 십팔 세 이상 남녀 천 명을 대상으로 진행해서 이날 발표한 무선 에이아르에스 조사에 따르면 다음 후보 중에 누구를 대선 후보로 선택하겠느냐라는 질문에 윤석열이 사십오 퍼센트, 이재명 후보가 사십삼 점 이 퍼센트를 기록해서 오차 범위 내에서 근소하게 윤석열이 앞선 것으로 나타났지만, 반면에 같은 기간 전국의 십팔 세 이상 남녀 천오 명을 상대로 진행한 무선 전화면접 조사에서는 결과가 크게 바뀌었습니다. 다음 후보 중에 누구를 선택하겠냐고 물은 뒤에 답변이 없음, 모름, 무응답인 경우에는 그래도 조금이라도 더 낫다고 생각하는 후보는 누구냐라고 재질문한 결과 이재명 후보가 사십삼 점 팔 퍼센트의 지지를 얻었고 윤석열이 삼십육 점 일 퍼센트, 무려 칠 점 칠 퍼센트의 차이로 이재명 후보가 앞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뒤이어서 안철수가 칠 점 삼 퍼센트, 심상정이 삼 점 사 퍼센트였습니다. 에이아르에스 조사에서는 자신을 보수층이라고 답한 응답자가 삼십사 점 구 퍼센트, 중도층이 삼십이 점 팔 퍼센트, 진보층이 이십오 점 오 퍼센트였고 전화면접 조사에서는 보수층 응답이 삼십 점 삼 퍼센트, 중도층 삼십오 점 이 퍼센트, 진보층이 이십칠 퍼센트였습니다. 고로 자신이 중도층이라고 밝힌 응답자 중에 상당수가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티비 토론에서 가장 잘한 후보로는 이재명 후보라고 답한 전화면접 응답자가 이십팔 점 이 퍼센트, 그리고 심상정이 십오 퍼센트, 안철수 십삼 퍼센트, 윤석열은 십이 점 팔 퍼센트였습니다. 역시나 사람 보는 눈은 다 비슷하다. 무식한 건 감출 수가 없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에이아르에스 조사와 전화면접 조사는 휴대전화 가상번호를 활용해서 무선 백 퍼센트로 진행이 됐고 표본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입니다. 응답률은 에이아르에스 조사는 구 점 사 퍼센트, 전화면접 조사는 십칠 점 일 퍼센트입니다. 이런 분위기면 아주 좋습니다. 결국은 뚜껑을 열어보면 더 큰 차이로 이재명 후보가 앞설 것이다 라는 기대감이 충분하게 생기는 부분입니다. 스스로 연일 똥볼을 차고 있는 윤석열의 지지율은 앞으로 남은 구 일 동안 더 떨어질 것이라는 생각이 강하게 드는 이유는 아직도 입만 열면 무능의 극치를 달리고 있는 발언을 서슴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윤석열은 어제 포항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 정부가 성인지 감수성 예산이라는 걸 삼십조 썼다고 알려져 있다. 그 돈이면 그중 일부만 떼어내도 우리가 이북에 저런 말도 안 되는 핵 위협을 안전하게 중층적으로 막아낼 수 있다라고 입을 털었습니다. 성인지 감수성 예산이 삼십조 원이랍니다. 성인지 예산 자체를 이해 못하고 거짓 주장으로 선동하는 그런 발언입니다.
성인지 예산 논란은 여가부 폐지를 촉구하는 일부 남처 이런 사이트에서 한때 여가부 폐지의 근거로 회자됐던 주장으로 여러 언론의 팩트체크를 통해 사실관계 오류가 드러난 그런 사안입니다. 결론은 성인지 예산이라는 것 자체가 실제 사용이 되는 집행 예산이 아닙니다. 성인지 예산은 예산이 여성과 남성에게 미치는 그 영향을 분석을 하고 이를 국가와 지방자치단체의 재정 운용에 반영하는 것이라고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결국 각 정부 부처나 지자체의 사업 예산 중에 성평등의 효과가 있다고 보이는 사업을 성인지 예산으로 분류해 놓은 일종의 기준인 겁니다. 그런데 윤석열은 마치 그런 예산이 따로 만들어져서 직접 집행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르면 공부하라고 그렇게 말했건만 제대로 알지도 못하고 또 남녀 갈등 갈라치기 하기 위해서 저런 말이 나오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국가 예산의 기본 틀도 모르면서 무슨 대선 후보라고 정말 한심하죠. 대선 후보라는 자가 유세장에서 버젓이 가짜뉴스나 퍼뜨리고 남녀 갈등을 유발시키기 위해서 갈등 조장하는 발언을 서슴지 않는 부분에 대해 반드시 국민들의 심판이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이 무식하면 용감하다는 말이 있는데 딱 그 모양새입니다. 안철수가 이런 말을 했었습니다. 정권 교체 필요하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의 더 나은 삶을 위한 수단일 뿐이다. 주술에 쓰인 듯 정권 교체만 되면 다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 그렇지 않다. 대통령은 능력이 있어야 한다. 대통령이 모든 걸 알 필요가 있냐? 다른 사람 머리 빌리면 되는 거 아니냐? 그런 건 사십 년 전, 오십 년 전 얘기다. 지금은 많이 복잡해진 데다가 같은 분야에도 다양한 전문가가 존재한다. 그래서 최소한 어떤 머리를 빌릴 것인지는 아는 사람이 대통령이 되어야 세상이 어떻게 바뀌고 어떤 방향으로 가는지 아는 사람만이 제대로 된 머리를 빌릴 수 있다. 그걸 모르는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엉터리 전문가 뽑아서 나라 망가뜨린다. 그거 막아야 되지 않겠냐. 정말 답답한데 자격이 없다는 거 다 안다. 근데 떨어뜨리려 하니까 그것 때문에 무능한 거 알면서도 뽑는데 그건 패배주의 사고방식이다. 되면 대한민국 어떻게 되겠냐. 일 년만 지나면 내 손가락 자르고 싶어질 것이다. 지금까지 자른 손가락 열 개도 넘어서 더 자를 손가락도 없다. 또 그래서야 되겠냐라고 말하면서 국민들에게 호소를 했습니다. 반박 불가죠. 우리가 하고 싶은 얘기를 안철수가 속 시원하게 다 해줬습니다. 단일화가 불발된 책임을 놓고 윤석열과 국힘당은 그 책임을 안철수에게 전가시키면서 추악함의 끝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철수가 단일화를 안 한 이유는 더 길게 말할 것도 없이 안철수의 발언에 다 나와 있습니다.
자, 한편 유시민 이사장이 이번 대통령 선거에서 이재명 후보의 승리를 예상하면서 누군가 오백 원을 걸으라고 하면 이재명 후보에게 거는 것이 더 현실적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케이비에스 정치합시다에 출연한 유시민 이사장은 약간의 희망을 섞어 이재명 후보가 유력하지 않나 생각한다. 여론조사 결과를 보고 판세를 판단하게 되는데 아직 덜 반영된 것들이 있을 수 있다. 젠더 갈라치기로 이공삼공 남성표를 끌어오는데 주력한 이준석의 행보, 윤석열의 여성가족부 폐지 공약 등은 소위 이공삼공 남성의 관심을 받기는 했지만 그에 따른 대가가 따른다. 그렇게 젠더 갈라치기한 대가를 치러야 할지 아닐지 아직 불확실하지만 가능성의 영역으로 이공삼공 여성의 전략적 투표 가능성이 남아있다. 투표는 두 후보 지지자들이 얼마나 절박하고 절실한가가 마지막 승부를 좌우한다. 이재명 후보의 지지층이 윤석열 후보 지지자보다 훨씬 더 구체적으로 절박하다고 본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도 앞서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지만 간절함이 강한 쪽이 이깁니다. 그리고 국민들이 투표일이 다가올수록 소중한 내 한 표 행사에 생각 없이 막 찍지 않습니다. 미래지향적인 후보와 복수의 칼만 갈고 갈등 유발이나 하고 다니는 답 없는 후보의 차이를 다 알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표가 되고 나면 지금 나오고 있는 여론조사보다도 훨씬 더 압도적인 차이로 이재명 후보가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저도 이재명 후보가 이긴다에 오백 원에 오백 원 더해서 천 원 걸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